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삼국사나 고려사, 그 다음에 오대사를 보면은 고려 태조 왕건과 왕봉규, 왕건립이라는 사람이 동일시대 인물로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누가 과연 고려 태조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조선시대 실학자부터 있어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태조 왕건에 대해서 고려사 저로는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이름은 건이고 자는 약천이며 성은 왕씨다. 한주 송악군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위에 있은 지 26년, 수는 67세였다. 신라 헌강왕 3년인 877년에 송악 남쪽 사지에서 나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를 보면 경순왕조에 경순왕이 고려 왕건에게 나라를 들어바치기 위해서 대신들 30리의 행렬을 이뤘다고 합니다. 그만큼 신라말 경순왕은 어지러운 신라를 왕건에게 그렇게 정리해서 바쳤습니다. 그런데 사실과 다르게 왕건은 순순히 왕의 지위를 양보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기록이 북송의 육유가 쓴 육시남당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후량 용덕 2년인 922년에 해군 통수 왕건이 궁예를 죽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송사권 487 후당 천성 중에 군주 고씨가 누대로 중국에 조공하였는데 후당 장흥 이후 권지국사 왕건이 고씨의 지위를 이어받아 사신을 보내서 조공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서 왕건의 선대 임금이 고씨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삼국사기에 등장하는 고동무 아닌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왕건은 현토주 도독 충대 의군사로 고려 국왕에 봉해졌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상식으로 알고 있는 태조 왕건이 개성의 송악산 부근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이야기는 과연 진실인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조 왕건의 출생지는 한주, 즉 한산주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것은 요동지방에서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고려사 권 56 양광도 편에 보면은 백제시조 온조왕이 BC 18년에 위례성에다가 도읍을 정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3년에 이르러서 한산 아래에 성책을 쌓고 위례성 백성을 옮기고 이어서 궁궐을 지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초고왕 25년에 남평양성으로 도읍을 옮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문무왕이 그 땅을 조금씩 접수하고 한산주라고 고쳤습니다. 경덕왕 15년에 한주라고 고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에서 보면은 백제 시조 온조왕은 백제를 한주, 즉 한산주에서 나라를 일으키고 거기다 궁시를 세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천도를 해서 남한산성이라고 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 그리고 남한산성 혹은 이성산성을 백제의 첫 도읍지로 오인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온조왕은 위례성을 요동반도에 세웠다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태조 23년에 한주라고 했고, 성종 2년에 이르러서 12목을 설치를 했는데 바로 그것이 한주라는 것이고, 성종 14년에 12주 절도사를 설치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봉국군이며 관내도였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려와 경쟁관계에 있었던 거란 요사 동경요양부편에 다음과 같은 글을 쓰고 있습니다. 진주가 바로 봉국군이며 절도사다. 본래 고구려의 계모성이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것에 동경유수가 예속도 있었으며 건원현이라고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태조 왕건의 한산주, 즉 한주를 거란이 빼앗아서 진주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군사 요충지였기 때문에 봉국군이라는 이름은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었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고려의 관내도, 즉 고려의 경기도가 된다는 뜻입니다. 고려 초부터 중기까지 자주 등장하는 청주에 대한 지명 변화에 대해서 잠깐 언급드리려고 합니다. 고려 태조가 고려라는 나라를 세울 때 청주를 암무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에 있는 지명은 푸를 청자 청주입니다. 고려 태조 시기인 913년에서 930년까지 등장합니다. 풀초변에 푸를 청자를 쓴 청주가 936년 딱 한 번 등장을 하는데 이것을 우리 학계에서는 진주라고 합니다. 맑을 청자 청주가 1011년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것이죠. 글자의 변화에 따라서 지지명이 변화하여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국사기와 고려사를 연결시켜 본 결과 신라 천주절도사 왕봉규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삼국사 경명왕 가을 7월에 왕이 창부시랑 김락과 녹사참군 김유경을 후당에 보내서 방문을 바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봄 1월에 천주절도사 왕봉규가 역시 사신을 보내 방문을 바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924년입니다. 여름 6월에 조산대부 창부시랑 김학이 후당에 다시 조공을 하고 자기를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김락과 김악은 같은 사람으로 생각이 됩니다. 경애왕 원년 9월에 사신을 보내 태조 왕건을 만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의 태조 왕건은 사신을 보내 태조 왕건을 만난 사람이 바로 왕봉규라는 얘기입니다. 고려사 세가 태조 9년에, 즉 926년 기록을 보면 왕이 서경으로 행차를 해서 친히 제를 지내고 주진을 순시했다고 되어 있고 그해 장빈을 후당에 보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대사에는 후당 명종 4년, 즉 927년에 병부시랑 장분 등이 후당에 조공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같은 해 후당 명종조를 보면 당 명종이 권강주지사 왕봉규를 회화 대장군으로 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강주를 학계에서는 경상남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삼국사기 경애왕 4년인 927년에 지강주사 왕봉규가 임원을 후당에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대사 명종 4년조에 왕봉규가 임원을 후당에 보내서 명종이 중흥전에서 그에 대한 합당한 예물을 내렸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고려사는 태조 10년 12월, 즉 같은 해에 927년입니다. 임원을 후당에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태조와 왕봉규가 같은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강주와 왕봉규가 절도사로 있었던 천주는 한반도 지명이 아니라 중국 지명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이유들이 삼국사기 미상지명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임원이라는 사람은 왕봉규의 사신이라는 얘기고 태조의 사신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같은 한 사람을 왕봉규라는 인물과 태조 왕건이라는 인물이 후당에 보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태조 왕건과 지강주사 왕봉규는 같은 인물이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 밖에 책부 원고와 신호대사 구호대사에 보면 신라 왕 김박영과 천주절도사 왕봉규가 후당 장종 동광 2년인 924년에 사신을 보내 조공했다라고 돼 있어서 신라왕 김박영과 천주절도사 왕봉규가 같은 지위를 갖고 있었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5대 회유와 책부 원구는 후당 명종 천성 2년인 927년에 신라 권지강주사 왕봉규가 회화대장군으로 임명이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신라 등주, 즉 지금의 산동 도독부 장사 장이암, 신라 금주 지우관 금주사마 이연모 등을 직함을 줬더라고 되어 있어요. 삼국사기 잡지 지리지 4에 보면 삼국 유병 미상 지분이라고 해가지고 300곳이 나오는데 천주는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부식도 모르는 지명인데 결국은 한반도에 없었던 얘기입니다. 이 지명은 복건성 천주임에도 불구하고 사학계는 경남 의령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후당 후진의 대군벌이었던 왕건립의 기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호대사 후당 명종 천성 원 진주 부사 왕건립을 진주 유후로 삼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당 천성 2년인 927년 9월에는 진주절도사 왕건립에게 평장사를 더해 수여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종 천성 3년인 928년 3월달에 진주절도사인 왕건립을 중서 시랑이자 평장사, 집현전 대학사, 판삼사로 승진을 시켰습니다. 후당 명종 천성 3년인 928년 12월 달에 그는 청주절도사를 역임합니다. 후당 명종 장흥 원년인 930년 4월에 청주절도사에다가 시중이라는 직함을 더해서 로주로 중심지를 옮깁니다. 구호대사에 보면 장흥 원년인 930년 5월에 로주 절도사 왕건립과 안중회가 사이가 안 좋아서 왕건립을 귀환 조치시켰다라고 되어 있어요. 후당 응순 원년, 노왕 청태 원년 934년 6월에 왕건립을 검교태위 시중으로 하고 운주절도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고려사에도 고려 태조가 928년에 운주에 입성했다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운주와 이 운주는 같은 곳인가 아닌가에 대한 의문이 많은 지명에 속합니다. 오대사 후진 고조 천복 원년인 936년 12월에는 운주의 왕건립이 병사를 이끌고 청주를 암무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즉 여기서의 청주는 산동성 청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언급드렸다시피 태조 왕건이 청주의 백성들을 위무를 했다고 나오는데 그 내용들이 여기서 중복이 되는 것입니다. 구오대사 천복 2년인 937년에는 시중으로 올라갔습니다. 천평군 절도사에 시중까지 더해져서 평로군 절도사까지 역임하게 됩니다. 그해 5월에는 왕건립을 임치왕에 봉했다고 했습니다. 938년 3월 달에는 임치왕 왕건립을 동평왕으로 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려태조 왕건이 스스로 진입했다는 운주와 고려 왕건이 백성을 위무했다는 청주, 즉 푸를 청자 청주가 겹치고 있습니다. 구오대사 고조 기오를 보면은 청주 절도사 왕건립을 소위군 절도사로 하고 한왕에 봉했다라고 되어 있고, 산서성 요주와 산서성 동남부인 심주를 소위군에 속하게 해서 왕건립을 요심주 절도사로 임명했다는 얘기입니다. 왕건립이란 사람은 대군벌로서 후당 장종과 후당의 명종, 후진의 고조까지 그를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대사에서 마지막 그 소제 개운 2년인 945년에는 고려가 사신을 보내 방물을 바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미 943년에 왕건이 서거하고 그의 아들인 혜종이 물건을 보낸 것입니다.
무술 이래 권지국사 왕무 즉 고려 혜종을 검교태보 사지절 현토주 도독 충의 대군사 고려 국왕으로 봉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려사에 보면 후당 명종 장흥 4년에 태조의 제1비 신의 왕후에 대한 봉작문을 보면은 신의 황후 유씨에 대해서 대의군사 특진 검교태보 사지절 현토주 도독 상주국 고려 국왕처 하동 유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오대사 무술년 태조 21년에 후진 고조 천복 3년이면은 석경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938년인 8월에 고려국 수기질자 왕인적을 그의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청주절도사 왕건립이 진언을 해서 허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기록으로만 본다면 청주절도사 왕건립하고 고려국하고는 서로 다른 나라가 되는 것이죠. 왕인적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 후진의 인질로 잡혀갔느냐 하면 후진의 석경당과 고려 태조 왕건이 거란을 제어하기 위해서 연은 16주에 대한 지분권을 두고 모종의 협약을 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후진의 석경당 역시 고려국을 오랑캐 국가로 보았기 때문에 그 말을 믿질 못하고 네 말이 진실이라면 친척인 왕인적을 후진으로 보내라. 그래서 보낸 인물이 왕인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고려사에도 940년 기록에 보면, 즉 태조 23년 기록에 진나라가 우리의 인질인 왕인적을 돌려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에서 본다면 왕건과 왕건립은 다른 사람이고 국체도 후진과 고려로 나눠지는 것입니다. 해동 역사의 저자 한치훈 그리고 책부 원규에서는 청주 왕건립 진고려국 수기질자 왕인적 걸 방귀향리 가지를 청주 왕건립이라고 해서 점을 찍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때문에 구오대사 후진 고조 천복 3년인 938년조에 기록된 고려국의 인질인 왕인적을 고려에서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얘기를 함으로 청주 절도사 왕건립이 석경당에게 진언을 해서 허가를 받아냈다는 기록이고, 고려사 기록 태조 23년 12월조의 기록을 보면 후진에서 나의 인질, 즉 고려 태조 왕건의 인질인 왕인적을 돌려보냈다라고 기록했기 때문에 왕건립과 왕건은 서로 다른 사람이다 라는 것이 명백해집니다. 그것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왕봉규와 왕건의 활동지를 먼저 비교해 보겠습니다. 고려 태조 왕건이 신라 천주 절도사 왕봉규였었다는 기록을 근거로 정리해본 지명들입니다. 고려 태조 왕건이 태어났다는 그 한주가 요동반도였었고 그곳이 현재의 개주 부근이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백제 온조왕이 나라를 개국을 해서 위례성을 쌓았다는 얘기고, 나중에 남평양으로 옮겼다고 한 것은 바로 지금의 평양으로 옮긴 것입니다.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려 수도라고 알고 있는 개경이 개성으로 우리는 알고 있지만 고려의 왕도를 개주라고 보고 있는데, 이 개주가 바로 이 지역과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적어도 성종 때까지 거란이 연운 16주를 강탈한 데 이어서 그 동쪽에 있는 고려를 제압하기 위해서 드디어 압록강을 넘어서 쳐들어옵니다. 그 압록강이 현재의 요하로 볼 수 있는 것이고, 무경총요 기록에 의하면 고려의 요충지가 래원성인데 대릉하 부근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신라의 영토는 요하 동쪽보다는 대릉하, 즉 지금의 요서지방까지 볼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 우리가 해석하고 있는 한주입니다. 이것을 현재의 하남으로 보고 있죠. 태조 왕건이 운주에 입성을 했다라고 한 그 운주를 충청남도 홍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려 청주에 있는 백성들을 위무를 했다라고 하는 기록으로 보아서 푸를 청자 청주 지명은 913년에서 930년까지, 즉 태조 임기 내에 등장하는 지명이고, 초두 밑에 푸를 청자의 청주는 진주라고 해석이 되면서 곧 936년에 등장하는 지명입니다. 맑을 청자 청주는 충청북도 청주로서 1011년부터 등장하는 지명입니다. 이것을 혼동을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청주의 해석이 안 되는 것인데, 이 청주는 산동성 청주로 봐야 됩니다. 천주절도사 왕봉규에 대해서 언급을 할 때 천주를 학계에서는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경남 의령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국사기 지명에 보면 천주는 삼국유미상 지명으로 한반도 내에 없었던 지명이기 때문에 그때의 유일한 천주라는 지명은 복건성 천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천주 지역에 신라의 영유지가 있었다고 보여지고, 청주도 산동성 청주를 말하는 것으로 보여지며, 운주도 산동성 운주로 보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왕건립이라는 대군벌이 후당과 후진에 걸쳐서 역임했던 부임지역이 진주절도사, 로주절도사, 평로절도사, 운주절도사, 청주절도사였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왕건립의 활동지는 하북과 산동성 지역으로 보여지고 이곳을 16년 동안 관할했다고 보여집니다. 신라 천주절도사 왕건립의 활동 범위는 한주에서 태어나서 한반도 경주에서 활동을 하다가 천주로 부임을 해서 수년간 후당과 관계를 맺으면서 역임을 하다가 신라를 복속을 시키고 고려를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려가 초기에 차지했던 영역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내원성이 대련하 인근에 있었기 때문에 요서 지역의 일부도 고려가 차지했던 것으로 보이고, 거란이 침공을 하면서 그 지역이 줄어들어서 요양도 뺏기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성종 때 제1차 전쟁으로 봅니다. 강동 6주가 위치하고 있었던 요하 동부 요녕성 지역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후당 후진에 걸쳐가지고 대군벌을 역임한 왕건립이 역임했던 지역이고, 이것은 산서성, 하북성, 산동성 지역으로 보여지고, 후진 때 이르러 연운 16주가 진주 북쪽 지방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또 신라의 내원성 서쪽 지역까지 보이는 곳으로 후진과 고려가 거란을 제어하기 위해서 서로 연합하자고 제의를 했다가 후진이 고려 태조의 말을 못 믿어서 인지를 보낸 곳이 왕건적입니다. 이후에 후진은 거란 태종으로부터 연운 16지 지역을 뺏기고 거란은 고려를 침범하게 됩니다. 그것이 1차 거란 고려전쟁, 현종 때 일어난 2차 거란 고려전쟁이 되겠습니다. 신라 천주절도사를 지냈던 왕봉규가 고려 태조가 되는 과정, 실제 고려 태조의 출생지는 개경이 아니라 요녕성 개주지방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5대 시대 때 후당과 후진을 오가며 그 직위가 전혀 흔들리지 않았던 대궁벌 왕건립, 그가 절도사를 역임했던 지역이 파란 지역에 나타나는 지방으로서 고려와 산동성 지역이 겹치기 때문에 혼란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려의 절대 강역은 광종대까지는 산동성의 어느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고, 요녕성, 요하, 요서 지역의 일부와 요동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던 국가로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